해도 됩니까?
예, 안녕하십니까.
여러분,
저는 느낌 좋은 향기라고 합니다. 여러분, 지금 게스트 출연으로 우리 그 작업장의 비누팀의 그 선생님입니다. 한번 우리 선생님을 네, 말씀을 듣겠습니다.
해도 되는 거야?
예.
안녕하세요. 느낌 좋은 향기 그 구독자고요. 우리 그 재현 씨가 비누팀에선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에요. 나중에 시간들 나시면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구경해보세요. 일하는 게 뭐 세수 비누도 잘하고 가루 비누도 잘하고 액체 세제도 만들고 그러거든요. 우리 재현 씨 일하는 것도 한번 보시고 많은 격려해 주시고, 특히 우리 저 주변 사람들한테 그 구독하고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.
예, 감사합니다.
예.
예.